파도가 심하고 너울이 좀 높았지만 포인트로 배는 신나게 달려갑니다. 해가 떠오르고 있고 너무 광경이 멋지네요.
어, 원래 지금 오는 거에 반도 안 한 거야.
자, 오늘의 조황이 기대가 됩니다.
아,
일 차 포인트에 도착하자 선장은 미끼와 세팅을 해줍니다.
어, 어, Big fish, big fish. <laughs>
I hope so. <laughs> Yeah, I hope so.
어,
You could see was not going to be the go. <laughs>
어, 오케이.
Fishing. Yeah, just yeah, just the uh, bottom bottom bouncing, bottom bouncing, a sinker.
Catch, 히트. 응, 어, 어.
In the swell. Yeah, bottom bouncing. Fish get on him, boom, boom, boom. Yeah.
오케이, 오케이. 응.
자, 첫수 어, 카와이가 올라왔습니다.
어.
스네퍼 카와이 주종을 이루네요.
오. 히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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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빨간 거네? <laughs> 어, 뭐야 이거? 상어. Shark, shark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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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아, 으, 어우, dangerous. 부서지지 않을까 모르겠어. 멀미와? 가만있어 봐. 저 안에 들어가서 누워있든지 그럼.
일 차 포인트에서 상어가 많이 올라와서 미끼만 따먹고 이 차 포인트로 이동합니다.
응.
그동안 잠깐 휴식을 취하고 힘을 기릅니다.
내 거랑 걸린 거 아니겠지? 어, 어, snapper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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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조심, 조심, 조심. 오, 오, big, big snapper. 오, 야. Wow.
음,
Big boy. 아, 어.
멀미가 나고 어, 힘든 와중에, 직장 생활을 힘든 와중에도 동행해서 잘 견뎌줬고 많이 잡았습니다. 어, 조황을 둘이 잡은 걸 확인하니까 열 마리 넘게 카와이하고 참돔 잡았습니다. 아, 상어도 많이 잡고 다 놔줬고, 예, 뱀장어 진짜 대어 잡은 걸 놓친 게 아쉽네요.